퍼즐이 있어요. 굉장히 잘 섞었죠? 어, 이번에는 어머니! 숫자 하나만 말해주시겠어요? 숫자? 칠 마음에 드세요? 좋습니다. 이번에는 우리 친구가
네.
퍼즐을 하나씩 꺼내볼게요. 일곱 개, 일곱 개.
아무거나요?
하나씩. 하나, 다 같이 해볼게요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자, 이제 마지막, 아까 숫자 뭐, 몇이라 했죠?
일곱.
칠이라고 했죠? 일곱 번째, 신중하게 하나.
네.
신중하게 하나.
네.
야, 신중해.
알았어.
신중하게 하나.
내 시험보다 신중할게.
시험보다 신중하면 안 되고. 하나, 하나, 하나.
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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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좋아요. 저거, 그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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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그대로 갖고 있어요. 자, 제가 마술 시작 전부터 여기에 무언가를 가지고 왔어요.
퍼즐.
퍼즐을 가지고 왔는데요.
그 정도 친구야, 미친년아.
한 조각만 안 맞아요. 그대로 일곱 번째 조각, 그대로, 그대로, 그대로 친구가 와서, 그대로 와서 맞춰지게 되면 보통 이때 박수가 나옵니다.
어?
네.